야! 고, 고, 고등학생이야?
무슨 일이시죠?
무슨 일은 임마. 지금 네 얼굴에 일이 많구만 지금. 자식이 건방지게. 어.
야, 얼마 있냐?
나 지금 삥 뜯기는 건가?
돈이냐고 묻잖아! 얼마 있냐고! 아, 아, 아. 막 그렇게 몰아붙이고 막 그래서는 될 것도 안 돼. 신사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해야지. 형들이 현금이 조금 필요해서 그래.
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이 하나도 없는데요.
처음엔 다들 그래.
응, 그래. <laughs> 어?
아, 진짜 하나도 없다고요!
야!
야, 사람이 부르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뭘 듣길래 사람 말을 쌩까? 아, 야, 뭐야? 아, 아, 너 고등학생이야?
야, 대체 뭘 듣고 있는데? 가만히 있어. 시간. 뭐, 뭐 연기하니? 어? 아, 진짜 아주 그냥.
아, 됐어, 그만해. 얼마 있어?
저 진짜 돈 없어요.
알아. 얼마 있어?
저 진짜 돈 없어요.
얼마 있어?
아, 얼마 있냐고.
아이, 진짜!
저, 저, 저기요.
뭐야?
잠시만요.
빡! 큐!
야, 이 개새끼들아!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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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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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, 잘못했어, 아, 잘못했어요. 아, 아, 잘못했어요. 아, 잘못했어요.
아, 아이씨, 놈들. 아.
뭐야?
뭐, 뭐가요?
너 뭐냐고 너.
뭐, 뭐가요?
뭐냐고?
그러니까 뭐가요?
뭐?
뭐, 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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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뭐? 뭐? 뭐? 뭐? 뭐? 뭐?